시청자 여러분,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어, 이 자식들 일부러 갭하락을 시켜가지고 밀어버렸는데, 지금 신규 상장 종목들이 지금 사실 얘가 오버스럽게 시가를 띄운 것부터 시작해서 십만 원까지 십오만 원에서 오만 원을 밀어버렸죠. 삼분의 일을 밀어버린 상태에서 다시 또 십만 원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구독자님들하고 이날 상장 당일에 매수를 해서 종가까지 끌고 왔을 때 분명히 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이었는데, 보시다시피 매수가 십일만 육천 원대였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얘가 갭하락을 해버리는 바람에 오 퍼센트밖에 못 챙겼습니다. 어쨌든 시가에서 미국 시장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마감했었기 때문에 바로 시가에 매도 타점을 보내드렸고, 저는 그게 그렇게 대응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결론적으로는 맞은 판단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쨌든 여러분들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도 그렇고 내 매수가를 위협해. 그럼 팔아서 대응해야죠. 그게 어려운 거는 알고 있는데 이게 안 되시니까 제가 타점을 보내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 보내셔가지고 제 타점 문자 무료로 좀 받으시면 될 것 같은데, 저도 말씀드렸다시피 분봉상 봤을 때 십 분봉으로 잠깐 본다 그러면 십일만 육천 원이 여기 라인이 요 라인, 그리고 아주 잘 마감을 했는데 지금 갭을 이렇게 떨어뜨렸잖아요. 내가 내 계좌를 지켜야지 누가 내 계좌를 지켜줍니까? 그죠? 여러분들 그거 잊지 마세요. 근데 어쨌든 제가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씨엠티엑스를 또 매수를 하긴 할 겁니다. 뭐 지금 노출되어 있는 내용들만 보더라도 뭐 tsmc 관련된 벤더사, 삼성전자 벤더, 반도체 후공정, 실리콘 식각공정 해가지고 지금 내용은 나쁘지가 않아. 괜찮은 종목이긴 한데 시장에서 지금 적정하게 판단되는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인지를 지금 알려준다 그러면 그때 매수를 딱 들어가서 홀딩 해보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근데 얘가 반도체 종목이잖아요. 어디랑 굉장히 연관이 깊을까요? 시장이랑 굉장히 연관성이 깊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제가 뒤에 말씀드릴 매매 전략도 이해가 싹 가능하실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거 우리나라 지수인데요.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입니다. 보시다시피 전고점 돌파를 못했어요. 그러면 그 뒤에 내-, 내려가고 있었을 때 저가가 적어도 전 저가를 깨면 안 됩니다. 즉 지지가 나왔어야 되는 건데 지지가 안 나오고 깨버렸어요. 예, 하방 추세입니다. 코스닥 차트 똑같죠? 하방 추세입니다. 그럼 우리나라가 어디 따라가요? 나스닥 따라갑니다. 나스닥 보시면은 얘가 앞에 보여줬던 차트, 예, 지지를 해줘야 올라간다. 지지를 해줘야 올라가는데 깨버렸네. 어라? 얘도 하락 추세네. 네, 그렇습니다. 어차피 하락 추세라고 하더라도 음봉 떨어지고 양봉 나오고 음양, 음양, 음과 양의 기운이 아니지만 어쨌든 음양, 음양 자꾸 기지를 하면서 움직여주게 됐을 때 떨어지는 종목들 중에서 계속 수급이 안 박히는 종목이 있을 것이고 수급이 박히면서 좀 계속 움직임이 활발한 놈들이 있을 텐데, 그래도 이놈은 신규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조금 그래도 수급적인 부분이 살아있으니 조금 더 활어처럼 팔팔 뛰어다니지 않아줄까, 반도체 종목들 중에서 그걸 지금 좀 예상해 보고 있어서 지켜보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얘네가 벤더사, 그러니까 큰형님들이 계실 거 아닙니까? 보시면 큰형님들 중에서 엔비디아를 본다 그러면 엔비디아 형님이 지금 이렇게 또 얘도 이동평균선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엔비디아 관련된 뉴스가 하나 또 나왔습니다. 주말이어가지고 보시다시피 중국에다가 이제 에이치 이백 칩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엔비디아 칩에서 지금 에이치 백 등등이 있거든요. 비 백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거에서 성능을 좀 저하시킨 칩을 중국 수출용으로 만든 건데 그거를 미국에서 트럼프 정부에서 팔지 마라 했었는데 그걸 지금 다시 허용 검토를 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십이일 토요일 날 오늘 나왔던 뉴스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반도체 종목들이 슈퍼사이클급으로 갈 거다라고 했지만 사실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삼성전자 둘이서 다 헤쳐먹고 다른 반도체 종목들은 많이 못 갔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 기간 동안에 공모를 했었던 씨엠티엑스도 사실 성공적으로 공모는 완성은 했었지만 지금 이제 다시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모 때 급발 받고 지금 시-, 실제로 상장을 해가지고는 급발을 지금 못 받고 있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안정적인 곳에서 매수를 하는 형태로 가야 됩니다. 일단 저도 솔직히 여기서 좀 더 양봉으로 만들어 준다거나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밀어버렸잖아요. 시장이 보여주는 대로 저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맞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고집이 될 수가 있고요. 그 고집이 시장의 상황과 맞지 않는다 그러면 내 종목은 안 가거든요. 절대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보여주는 대로 여러분들도 맞춰서 매수와 매도를 해야 되는 거고요. 저는 그래도 오래 했기 때문에 그래도 시장에 거스르지 않게 잘 맞춰서 가는 사람이다 보니까 타점까지 보내드릴 수 있게 된 거고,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단어 하나만 적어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보내셨을 때 제가 씨엠티엑스 다시 매수할 때 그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하방으로 간다고 했을 때는요, 사실 종목을 여러 개를 놓고 이 종목을 어디서 어떻게 잘 사야 되느냐 이거를 제일 고민해야 될 때가 맞습니다. 아니면은 아싸리 이제 급등주만 하시던가. 지금 주말에도 여러분들 어떻게 시간을 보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보시면은 구글에서도 지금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 컴퓨팅 뉴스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지이십이 곧 있으면 합니다. 지금 토요일 날이고요. 그리고 트럼프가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평화협상 시한 이십칠 일을 제시했기 때문에 금요일날 장막판에 우크라이나 재건 종목들이 또 움직였던 것도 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월요일날 어떻게 증시를 맞이하려고 하십니까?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죠. 그죠? 그러니까 제 영상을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서 지식적인 부분을 챙겨 가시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타점은 제가 하고 있는 종목도 지금 많이 줄었습니다. 하락장 같은 경우에는 좋은 점이 하나가 있긴 해요. 뭐냐면은 수급이 좀 몰립니다. 제가 수급대장이지 않습니까? 수급 잘 버니까 수급대장이겠죠. 더 몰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센 종목들, 세력주 중에서도 좀 더 끼가 좋은 세력주들 위주로 해 나갈 거니까 여러분들도 급등주도 좀 많이 나가게 될 거고 놓치시면 안 되겠죠. 씨엠티엑스처럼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종목들을 매수할 때는요, 반등의 구간을 보고 매수를 해야 되고, 반등의 구간을 보고 매수를 했는데 또 위협한다 그러면 그때는 방어적으로 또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그냥 어? 많이 떨어졌네? 바겐세일인가? 매수하고, 아씨 손절해야 되는데 손절 타이밍 놓쳤네. 아 그냥 냅둘까? 올라가지, 올라가겠지. 그랬다가 이제 막 개박살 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저도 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얼마나 많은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했겠습니까? 그죠? 씨엠티엑스 지금 시간에도 보시면은 물론 이제 미국 증시가 좀 상승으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무시하고 이제 좀 위로 잠깐이라도 빨간색 봉을 만들어 주긴 하겠지만 월요일날 어쨌든 그거 하나만으로 이 종목이 지지를 해줬다라고 보기에도 애매하고, 그 부분은 이제 분봉으로 계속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대응을 하실 수가 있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게 아닌 경우 분봉에서도 지금 역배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네, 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문자로 수급이라고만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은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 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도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